자, 요즘 보시면은 산 주변에 이렇게 꽃이 피우는 나무가 있습니다. 이게 붉나무고요. 아, 이 효능이 피부질환 개선에 좋습니다. 건선 습진에도 좋고요. 아, 우리 몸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세금, 세균의 번식을 억제하는 데도 좋아요. 그리고 이 붉나무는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도 도움을 주고요. 아, 붉나무의 열매 오배자, 오배자 같은 경우에는 지혈작용이 있고 출혈을 멈추게 하는 데도 좋아요. 그리고 어, 배탈이 났, 났을 때도 아주 좋습니다. 아, 기침에도 좋고 또 목에 염증이요. 목이 아픈 데도 좋아요. 인후염에도 좋고요.
안녕하세요, 노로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고요. 아, 오늘 이곳 산행지까지 올라오는 동안에 땀에 흠뻑 젖었습니다. 아, 전에는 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선선했는데 지금은요 며칠 엄청나게 또 덥네요. 하, 이 더운 게 정말 힘드네요. 자, 한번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낭아초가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 낭아초 성질은 따뜻하고요. 어, 어혈을 풀어주고요. 우리 몸에 뭉친 어혈을 풀어주고 해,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기침을 완화하고 종기 뭐 타박성에도 좋고 피부 질환 개선에도 좋은 그러한 나무입니다.
큰일입니다. 며칠 전에 그 보라싸리 버섯들 자라는 것을 보고 오고요. 오늘 그게 얼마나 성장했나 이렇게 일주일 만에 왔는데, 야, 버섯 자체가 없네요. 그때부터 더 없어요. 그때는 꾀꼬리 버섯도 많고 했는데 꾀꼬리 버섯도 안 보이고, 어, 오로지 여기서 지금 보이는 것은 좀 가물었을 때 잘 자라는 털방 그물 버섯들이 자라고 있고요. 그 외에 아, 그물버섯 종류들 한두 가지 보이고요. 나머지는 보이는 게 없어요.
그거 그때 자라던 것들도 못 자랐을 것 같은데요. 한번 일단 가보긴 하겠습니다. 일주일 전에 꾀꼬리 버섯들이 엄청나게 올라왔었어요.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는 아이들이 있고, 어, 그때 자라던 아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많네요. 많긴 한데 더 이상은 자라는 아이가 없고 숲이 이렇게 말랐어요. 말라가지고 바삭바삭 이렇게 소리가 나고, 어, 저는 그 당시에 일주일 전에 왔을 때 와, 버섯들 많이 자라겠다 했어요. 왜요? 다른 조금 조그만 버섯들이 막 보였구나. 그래서 그랬는데 지금 이거 보세요. 아, 버섯 하나 보이지 않아요? 꾀꼬리 버섯 외에는 다른 버섯들이 일체 보이는 게 없네요. 멧돼지들이 이렇게 파헤쳐 놓고 이 녀석들 주둥이를 때려줘야 되겠어요. 여기도 이렇게 털방 그물버섯이 하나 자라고 있네요. 털방 그물버섯. 지금은 아, 주름망 버, 주름망 버섯, 주름망 그물버섯 또는 아, 털신 그물버섯으로도 부르고 있고요. 아, 이게 지금 털방 그물버섯이요. 지금은 털신 그물버섯으로 이름이 이렇게 변경됐어요. 다양한 버섯들의 이름이 변경되고, 그리고 버섯 분류학에서 아, 그물버섯에 있던 것이 요즘은 유전자로 해가지고서 이 분석을 하다 보니까요, 어, 그물버섯에 있던 것이 어, 광대버섯 속으로 이렇게 어, 다시 바뀌는 경우도 있고요. 버섯들이 그래서 이름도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도 털방 그물버섯으로 불러드릴게요. 어, 올, 올해는 털방 그물버섯의 세상이 되네요. 털방 그물버섯 데쳐가지고요, 물에 이제 이렇게 담아 놓잖아요. 그러면요, 찐득찐득하게 풀처럼 그렇게 진액들이 우러나옵니다.
아, 일주일 전에 와서 봤던 자그마한 보라싸리 버섯들이 자라던 것들이요, 이곳에 없어졌어요. 아, 누군가 와서 따가가지고 간 것 같습니다. 없으면은 따간 거죠 뭐. 자, 괜찮아요. 지금 자리가 많으니까요. 아, 다른 자리를 계속 보고 가면 됩니다. 아, 일주일 전에 보고 왔던 아이들을요 보러 가면 되니까요.
없어요? 가져갔어요? 가져갔어. <laughs> 가져갔습니다. 후, 버섯들이 보이질 않아요. 버섯들은 보이지 않고 어, 계속 내려갔다 능선 넘고 능선 넘고 하고 다니는 중입니다. 이 능선 넘어가 제가 일주일 전에 보고 왔던 그 보라싸리들이 있고요. 거기까지 또 가는 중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에 왔고요. 아, 제가 일주일 전에 왔을 때 여기는 없었습니다. 보라싸리가 나오질 않았는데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보라싸리가 하나 나오고 온통 멧돼지들이 다 파헤쳐 놨어요. 아, 진짜 멧돼지 녀석들이 온통 파헤쳐 놔가지고요. 하, 버섯 자랄 때 이런 녀석이 멧돼지가 코로 훑어놓으면요, 포자 다 죽고 그러죠. 아, 이거 보세요. 여기 또 있다. <laughs> 여기도 어린 게 올라오고요. 이거 보세요. 자, 이쁘다, 그쵸? 첫 보라싸리 버섯입니다. 아, 여기 두 번째 아, 보라싸리가 이렇게 자라는 곳이 왔고요. 이렇게 두 개가 또 자라고 있어요. 야, 이거 보세요. 지금 멧돼지들이요, 주변을 다 파헤쳤습니다. 다 파헤쳤는데, 예, 보라싸리가 무사히 있는 게 이거 나무 밑에라서 여기까지는 다 파헤쳐 버렸어요. 예? 이야, 이놈의 자식들. 조금만 더 있으면 얘도 파헤칠 뻔했습니다. 아, 두 개의 보라싸리 버섯입니다. 아이고. 아유. 일주일 전에 줄지어 자라던 쌀이버섯들은 지금 사라졌어요. 사람들이 지나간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이거 밟고 지나간 지가 얼마 안 됐고 아무리 찾아봐도 없고요.
여기서 보면은 이거를 못 보고 갔나 봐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보라싸리 버섯이 여기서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하나 있고 나머지들은 다 가져갔어요. 나머지들은 가져갔고 지금 몇 군데를 어, 보고 오는데요. 몇 군데에 보라싸리 버섯 자라는 것이 어, 사람들이 가져갔어요. 그 작게 올라오던 것들은 다 가져가고요. 여기 하나만 있네. 이렇게요. 에이요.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자, 죽어가는 절구 버섯에 자라는 덧붙이 버섯입니다. 덧붙이 버섯은요, 어, 버섯들이 죽어가는 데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버섯을 먹고 자라는 또 다른 버섯인 거죠. 자, 이것에 이거 보세요. 짐승이 밟고 왔는지 이제 이렇게 이거 봐요. 하 뿌리를 내려가지고 작게 올라오는데요. 이것도 어, 보라싸리가 자라는 곳이고요. 한번 와봤더니 아, 예전에 비해서 이 낙엽이 정말 정말 두꺼워요. 예전에 낙엽이 없었는데 낙엽이 없어가지고서요, 뭐 이런 데서 보라싸리가 많이 자랐는데 낙엽이 너무 많아요 지금은. 흰털 깔때기 버섯 좋다. 근데 벌레들이 다 먹고 이 날파리고 뭐 온갖 것들이 와서 먹고 있어요. 지금 보이긴 하는데 그래 많이는 없네요.
이리 식용버섯이 큰갓버섯이 하나 올라와 있습니다. 유사한 독버섯이 있습니다. 흰독 큰갓버섯이 있으니 주의하시고, 아, 큰갓버섯은 대에 이렇게 뱀 무늬가 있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아, 일주일 전에 보고 왔던 작은 버섯들이 성장을 별로 못했어요. 아, 개어 크기가 이 정도밖에 안 되고요. 성장을 잘 못했어요, 이거. 어, 밑에까지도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나머지들은 어, 사람들이 가져가고 이곳에 있는 거는 이렇게 숨어서 자라고 있는데요. 아직 성장을 못하고, 아, 이쁘긴 하다, 그쵸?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요 큰 거는요, 제가요 가져가고 저 녀석들도 자라지 못해요. 다 자란 거예요. 이제 녹이나가 될 테니까 손질해서 가져가야 되겠어요.
아, 고생고생 하는데, 아, 한 곳만 더 보고 그냥 가야 되겠어요. 오늘 여기는 해보나 마나일 것 같아요. 야, 이곳에 오늘 이곳 산에도요, 이거 보세요. 털방 그물버섯, 하, 털신 그물버섯들이 이렇게요. 여기다 진짜 오래 많이 자라네요. 보면 주변에 다 털방 그물버섯이에요. 자, 여기서 이렇게 풀 사이에서 보라싸리 버섯이 두 개가 자라고 있네요. 아, 작게 올라와요. 이제 올라오는데. 하, 야, 당분간은 어, 보라싸리 버섯 산행을 이곳은 하지 말아야 되겠어요. 이곳에는 보라싸리 버섯이 더 이상 안 나올 것 같아요. 너무 뜨거워요. 습속이 습속이 뜨겁고 뭐 사람이 가져간 것보다도요, 아, 자라질 못해요. 하. 자, 마지막 풀 사이에서 자라는 보라싸리 두 개를 보고요, 이제는 산을 내려가려고 합니다. 저 능선을 올라가서 하나 더 넘어가야 되는데, 아이고, 올라가는 게 힘드네요. 하, 여기 더 이상 버섯이 못 자라요. 아, 너무 건조하고 그리고 뜨거워요. 당분간은 기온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버섯 안 나와요. 잠시 쉬고 있는데, 아, 도토리 잎사귀가 똑 떨어졌어요. 자, 이거 보세요. 어, 지금 이 도토리 나무에다가요, 거위벌레가 알을 낳았어요. 알을 낳아가지고, 그리고 이 나무를 계속 잘라요. 계속 잘라가지고, 어, 이 도토리를 갖다가요, 바닥으로 툭툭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도토리들이 다 많고, 보면 이렇게 거위벌레들이 잘라놓은 이 흔적들 있죠? 날카롭게 이렇게 단면이 잘려져 있습니다. 이 녀석들이 하, 잘 잘라요. 주둥이 길쭉한 주둥이로요. 잘 자릅니다. 이거 보세요. <laughs> 자, 이제 산을 내려가는 중입니다. 여기서 한 시간 정도만 내려가면요, 어, 차가 있고 거기 물이 흐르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서 씻고요, 시원하게 씻고 옷을 갈아입어야 되겠어요.
정말 정말 뜨거워요. 뭐 땀은 비 오듯이 흐르고요. 아, 오늘 여기서 조금 보고 일주일 전에 두고 왔던 거는 사람들이 이미 와서 가져갔네요. 그래도 어, 조그만 것들 올라오는 거 조금 조금 보고요. 그러고 내려가는 중입니다. 음, 오늘도 아, 이 열정을 몽땅 불사르고 내려가는 중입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